어, 제넥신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최근에 보시면은 확실히 그 기업 간의 인수합병이라든지 뭐 지분 매입이라든지 이런 이슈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관련된 엠앤에이 이슈 이런 것들에 의해서 주가가 많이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니까 뭐 엠앤에이를 시도하고 있거나 뭐 이런 낌새가 있는 종목군들은 좀 꾸준하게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지 않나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제넥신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이제 그 어제죠. 어, 툴젠과 합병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합병에 따른 시너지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오늘 주가가 좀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관련해서 뭐 어떤 시너지가 있을지 어, 전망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넥신이 툴젠과 합병을 했으니까 뭐 가장 먼저 알아볼 거는 이제 제넥신과 툴젠이 각각 어떤 기업인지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어, 두 기업 모두 어, 사명은 이제 조금 <laughs> 어렵죠. 어, 일단은 그 제넥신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드리면 어, 일단 정의는 이렇습니다. 디엔에이 백신 기술을 통해 다양한 신약을 개발하는 업체예요. 디엔에이 백신 기술을 통해서 네, 다양한 신약을 어, 개발하는 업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이제 그 면역항암제 관련해서 그 병용요법이라든지 이런 연구를 좀 활발하게 좀 진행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제넥신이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 중에 그 네오 이뮨텍 사가 있어요. 굉장히 어, 제넥신에게는 조금 이제 어, 중요한 그런 회사적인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제약바이오주로 꼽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디엔에이 백신 기술을 통한 어, 신약 파이프라인을 좀 확보하고 있고 그런 것들을 개발해서 이제 성과를 내는 그런 업체다. 제넥신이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툴젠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유전자 가위 관련 이제 특허를 보유한 기업이에요. 아, 위에 게 이제 제넥신이고 밑에가 툴젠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연히 어, 제약바이오 사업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두 기업 다. 그쵸? 그러니까 동종업체 간의 어, 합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툴젠은 유전자 가위 특허를 보유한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유전자 가위라는 게 뭐냐면은 어, 말 그대로인데 특정한 유전 정보를 그 가위처럼 이제 오려내거나 아니면은 외부에 있는 유전자를 뭐 어느 위치에 이제 넣거나 해서 그 몸속에 있는 유전 정보나 이런 것들을 좀 체인지를 할 수 있는 그 유전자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유전자 교정 기술이라고 보통 어 이거를 이제 표현을 많이 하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안구질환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파이프라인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파이프라인에 대한 설명은 제가 전해드렸어요. 신약으로 발전 가능성이 있는 물질이라는 것을 말씀드렸어요. 그게 파이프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어 쉽습니다.
어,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제넥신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백신 기술을 통한 신약을 개발하는 업체고, 툴젠은 유전자 가위 관련된 특허를 보유한 업체예요. 동종업체 간의 이제 엠앤에이이기 때문에 이제 하, 그 합병에 따른 시너지가 좀 있을 것이다라고 어, 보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제넥신은 지금 보여드리지만 어, 시장에 지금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쵸? 근데 이제 툴젠 같은 경우에는 어, 요게 지금 차트는 나오지만 여기 툴젠 색깔 조금 애매하죠. 여기 코넥스에 어, 상장되어 있는 업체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합병을 하게 되면은 어떤 효과가 있냐라고 했을 때는 어, 이런 효과가 있겠죠. 그러니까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툴젠의 그런 그 기술력 이런 부분들을 좀 흡수를 하겠죠. 그래서 신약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툴젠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코넥스에 지금 있잖아요. 그래서 상장을 하게 됐을 때는 이제 어 국내 이제 거래소 아 그 코스닥 시장에 좀 존재하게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는 어 툴젠 같은 경우에는 상장 효과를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양사가 이제 좀 시너지를 낼 수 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툴젠을 끌어오니까 제넥신에 대한 규모는 어때요? 더 커지겠죠. 그리고 그 합병을 했을 때 사명은 툴제넥신으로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툴제넥신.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제넥신이 없어지고, 네, 투가 아니고 툴이죠. 네, 툴제넥신. 네, 툴젠과 제넥신 합쳐서 툴제넥신. 네, 이렇게 이제 사명이 어, 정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향후 바뀌는 사명까지 한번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사실 제약바이오주는 그동안 좀 많은 시련을 겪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어, 셀트리온 관련해서 실적 부진 이슈도 있었고, 삼성바이오로직스의 회계 리스크도 있었고, 또 얼마 전에 어, 코오롱 티슈진의 인보사 관련된 이슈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투자 심리가 굉장히 많이 악화가 돼 있는데요. 지금 제약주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나올 만한 악재는 사실 거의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지금 위치에서는 좀 저가 매수가 들어올 수 있는 종목군들이 좀 많이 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툴젠의 합병을 통한 코스닥 시장 상장, 일단 기본적으로 외형 성장이고, 두 번째 효과는 툴젠의 기술을 활용해서 제넥신의 신약 개발에 대한 기대감을 더 높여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분명히 이제 시너지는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근데 오늘 일단 갭상승을 했으니까 주가 측면에서는 어때요? 일단은 조금 조정 이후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오늘 좀 재밌는 게 윗꼬리를 단 가격이 이백일 이평선이고 밑꼬리를 단 가격이 육십일 이평선이네요. 그쵸? 그래서 위아래로 어, 지지와 저항이 좀 동시에 발생하고 있다라고 어, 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땐 이 갭을 다 메울 것 같지는 않아요.
어, 일단은 상승한 이슈가 괜찮기 때문에 이 갭을 다 메우지 않고 어, 재반등을 시도하지 않을까. 그래서 웬만해서는 이 육십 일 이평선에서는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으니까 조금 눌림이 있을 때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좀 괜찮은 종목이 아닐까 판단을 합니다. 어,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최근에 이제 엠앤에이, 뭐 지분 투자, 뭐 인수, 매각 이런 이슈가 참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요것도 이제 어 지금 시장의 트렌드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어 인수합병이라든지 엠앤에이 이런 기대감이 있는 종목군들은 좀 꾸준히 체크를 하시면 어 매매하시는데 좀 힌트가 되실 수 있겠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